저희가 이제 요 색상 부분이 있는데, 지금 여기 영상 같은 경우도 저희가 컬러 밸런스라는 부분을 좀 사용을 해서 이 영상 색감도 조절하는 약간 좀 붉은기가 감돌게끔 지난 시간에 컬러 밸런스를 좀 사용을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자, 요 기능만 있는 거는 아니고요. 자, 영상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여기 위에 이제 workspace 부분이에요. Workspace 부분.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인터페이스가 바뀌는 건데요. 여기 이제 컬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컬러. 요거 찾아서 넘어가 주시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컬러라는 요 workspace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영상이 선택이 되었을 때 여기 이제 뭐 Lumetri Scope라고 해가지고 컬러 부분 이렇게 보이는 컬러 부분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자, 블루 계열이 좀 높다 보니까, 많다 보니까 좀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 크리에이티브라는 부분이 있고, 여기 룩이라는 부분에서 얘를 이제 바꿔 보시면요, 이렇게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요걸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게 돼요. 이 영상 하나만 요 룩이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는데, 얘도 위에 보시면은 자, 뭐 이제 브라우저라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세팅을 하나 저장을 해 놓거나 아니면은 누구 다른 사람의 강의를 보면서 그 이제 프리미어 강의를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아, 요거 쓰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자기가 세팅해 놓은 값을 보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보내주는 사람들도 있어서 그 사람들 거를 여기로 불러와서 사용을 하시면 이제 요 느낌, 색상 느낌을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느낌들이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또 뭐 오렌지라는 부분도 있고, 여기 red wave orange라는 부분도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까 그 파란색 위에 색감이 좀 더 들어가지는 거예요. 근데 자, 여기서 만약에 얘를 주지 않고 아무것도 주지 않고 내가 직접 뭐 여기 faded film이라든지 sharpen, 그 다음에 vibrance, 그 다음에 saturation, 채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좀 있고요. 여기서 자, 만약에 페이드 필름 이런 거 약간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이제 색감을 여러분들이 수치를 조절을 하시면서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Sharpen이라든지 약간 좀 선명해지는 거. 근데 이제 이게 또 수치가 너무 높아지면은 약간의 좀 픽셀이 깨질 수도 있어서, 픽셀이 좀 깨질 수도 있어서 그런 건 좀 피해 주시면 되고요. 좀 많이 선명하게 나오니까 그래도 요거 조절 좀 해주시면. 그리고 vibrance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시면서 자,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aturation 이제 채도값 떨어뜨리면 흑백이 되고요. 올리면 컬러가 되고요. 컬러. 그 다음에 자, 여기 틴트 밸런스 같은 경우도 자, 뭐 흑백 부분이에요. 흑백 부분. Tint shadow 부분 여기서도 이제 요거 섀도우 틴트랑 하이라이트 틴트 요거 조절을 해주시는 건데 색감을 좀 넣어 주시고 이렇게 오렌지 계열 약간 이렇게 색깔 저번 시간에 저희가 했었던 것처럼 그 밸런스 부분 잡아줬던 것처럼 얘도 이렇게 움직여 주면은 내가 컬러를 이렇게 찍어 주시게 되면 이제 영상 자체 색감이 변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꾸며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붉은색 계열 이렇게 찍어주면서 어떤 게 나한테 좀 잘 맞는지 여러분들이 조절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하이라이트 부분이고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커브 같은 것도 이렇게 눌러서 여기 이렇게 밝기 조절이나 밝음과 어둠을 이렇게 딱 명확하게 구분을 좀 시켜 주실 수 있고요. 좀 더 선명해집니다. 경계 라인이 확실하게 잡히면서 좀 더 선명해지는 부분들이에요. 커브는. 요것도 근데 위에 이제 저희가 뭐 크리에이티브에서 색깔을 이렇게 좀 바꿔줬는데 커브에서 여기 레드 부분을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빨간색이 좀 짙어지는 거고, 그린을 또 조절해주면 약간 초록색, 약간 블루로 가면은 블루가 초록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져요. 그래서 뭐 레드 살짝 올려주시고 그린도 살짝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블루를 좀 내려주시면 오렌지 계열이 만들어집니다. 아까 크리에이티브에서 세팅해 준 거는 좀 잠깐 꺼볼게요. 이렇게 오렌지 계열이 좀 나와야 되는데 레드를 조금 더 올려주면, 자, 이런 식으로 색을 내가 보정을 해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는 이제 hue and saturation 같은 경우는 자, 요게 바로 컬러 부분 보여주는 거하고 컬러 조절해 주는 거하고 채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위아래 같이 움직여 주는 거고, hue는 말 그대로 컬러 좌표 이렇게 해서 색깔을 바꿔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요것도 이렇게 어둠과 이렇게 좀 약간 경계 라인 같은 거 좀 잡아주는 거예요. 배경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제 그래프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조절을 해보시면서 아, 어떤 식으로 색감이 조절이 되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이제 맞춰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게 꼭 이 커브를 꼭 써야 된다, 아니면은 뭐 크리에이티브를 꼭 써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이런 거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원하는 걸로 세팅을 잡아주시면 돼요. 원하는 걸로. 뭐 beige correction 여기서도 화이트 밸런스 이런 거 잡아주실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제일 먼저 여기 Lumetri Color 여기 들어오시면은 자, 요거 순서대로 가시면 됩니다. 내가 뭐 이런 거 안 써도 밑에 거는 안 쓰고 일단 위에서부터 beige correction 여기서부터 자, 화이트 밸런스, 저는 지금 눈밭이니까 얘가 제일 화이트로, 제일 하얀색으로 잡아주게 되면은 자, 이걸 기준으로 전체적인 색감이 맞춰져요. 얘를 화이트로 잡겠다. 그럼 나머지 색감이 조절이 됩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뭐 온도 조절로 이렇게 차갑게 따뜻하게 색감 봐주실 수 있고요. 여기도 제 색감 보시면은 자, 그린 계열과 마젠타 계열 봐주실 수 있죠. Saturation 채도 조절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exposure 같은 경우는 어둡게, 밝게, 컨트라스트 이것도 어둠과 밝음 경계 라인 좀 더 확 잡아주는 거예요. 선명하게. 뭔가 좀 뿌연 듯한 느낌보다는 좀 또 선명해 보이는 게 훨씬 더 색감이 좋아 보이죠. 하이라이트 부분도 밝은 부분 좀 더 밝게 잡아주는 기능이 있고, 섀도우, 그림자 좀 더 어둡게 잡아주고요. 그러니까 요걸로 여기 색 보정을 다 해주는 겁니다. 전체적인.
이렇게 굉장히 좀 옛날 사진 같은 느낌이 드니까 요것도 좀 잡아서 어두운 색도 좀 잡아줘서 어둠과 밝은 부분이 확실하게 정해지게. 지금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하니까 이제 영상 하나에 얘가 세팅이 되고 있는데, 자, 영상을 전체적으로 좀 진행을 해줄 필요도 있어요. 그죠? 영상을 여기 만약에 영상 편집을 일단 처음에 갖고 와서 한번 다 자르고 나서 다 붙여놓고 나서 조절을 다 해놨는데, 전체적인 색감을 한 번에 약간 비슷하게 좀 맞춰서 진행을 해주고 싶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지금 비디오 1, 2, 3이라고 있는데, 지금 방금 사용한 이 컬러 여기 인터페이스에서 여기 Lumetri Color를 사용을 해서 지금 영상 하나를, 이 영상 하나의 색감을 좀 조절을 해줬잖아요. 근데 자, 여기 프로젝트 패널에 요거 눌러서 보시면은 요거 눌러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 Adjustment Layer라는 게 있어요. 조정 레이어입니다. 요 Adjustment Layer를 하나 불러주시고, 레이어 하나 불러주시고, 얘를 여기다 넣습니다. 여기 위에다 지금 V3번인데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V4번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를 영상 끝까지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영상 끝까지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얘한테 이 여기 Lumetri Color 이 부분에서 컬러 밸런스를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Lumetri Color에서 이 Basic Correction 이 부분에서 화이트 밸런스 요거를 여기 화이트에다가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이 부분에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여기에 Lumetri Color라는 효과가 추가가 돼요. 이 부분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뭐 요 색온도 조절해주고, 틴트 이 부분에서도 조절해주고, saturation 채도 조절해주시고, 채도가 약간 너무 떨어지면 아까처럼 똑같이 회색이 되니까, 자, 적당히 여러분들의 색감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조절해 주시고, exposure, 밝기, 어둡기, 콘트라스트, 얘도 어둠과 밝음을, 그러니까 어두운 색상과 밝은 색상의 경계를 좀 더 확실하게, 하이라이트 밝은 부분 좀 더 잡아주고, 그림자 좀 어두운 부분을 좀 더 어둡게 잡아주고, 그죠? 이렇게 그림자 부분 확실하게 잡아주시고요. 화이트 부분도 밝은 부분 확실하게 밝게 잡아주시고, 어두운 색, 검은색 부분도 좀 더 잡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요게 같은 내용이기는 하지만 섀도우 부분하고 블랙 부분하고 거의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요 이제 저희 애기가 입고 있는 요 바지가 검은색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약간 네이비 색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블랙 부분이나 섀도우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조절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블랙이 돼버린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색감 조절을 여기서 좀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도 이제 여러 이제 프리셋이 있기는 한데, 여기 내가 세팅을 해놓은 요 값을 만약에 다르니까 얘는 지금 시퀀스, 만약에 시퀀스 1번이라고 해놓고 나중에 시퀀스 2번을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시퀀스 1번하고 또 2번하고도 색감을 좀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얘를 내가 세팅해 놓은 값을 저장, 파일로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Lumetri Color 여기 옆에 햄버거 메뉴가 있어요. 여기 세 줄 메뉴가 있는데 얘를 눌러서 보시면은 여기에 export cube 요거 아니면 뭐 큐브로 보시면 돼요. 큐브로 export cube가 있습니다. 얘는 자, 요 부분이니까 이 LUT 부분을 LUT을 이제 불러올 때, 그러니까 export로 뺄 때는 요 큐브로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크리에이티브 보면 얘는 룩으로 돼 있죠. 그죠? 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룩을 뺄 때는 룩을 세팅을 해놓고 빼줄 때는 여기서 룩으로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자, 그래서 자, basic correction 요 부분에서 얘를 추출을 해낼 때 얘를 저장을 해주시고 큐브로 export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LUT 01 이렇게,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게 여러분들 이니셜로 해서 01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 불러올 때 여기서 브라우저로 들어가서 요거를 불러와 주시면 되는 거죠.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불러오시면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 놓은 거를 또 만약에 다른 컴퓨터로 가서 이 세팅 값을 불러온다. 그럼 저 파일을 불러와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저렇게 여기서 추출을 하고 다른 데 가서 불러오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Lumetri Color 이 부분 사용을 해서 한번 색감 조절을 하시면 얘는 adjustment 기능에 들어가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게 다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요 밑에 있는 레이어는 이 adjustment layer가 있고 여기 밑에 있는 요 클립들은 다 저 기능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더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지금 색상 보정하는 부분, 여기 Lumetri Color 여기 이 부분 진행을 하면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거 다 색상 보정하는 부분이기는 한데, 요 제일 아랫부분 요 기능을 이제 봐주시게 되면은 amount라는 부분이나 midpoint, roundness, feather 요 부분이 있는데 이 외곽 부분을 어둡게 잡아주는 기능이에요. 약간 이제 시네마틱 느낌을 좀 살려주기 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mount 수치를 이렇게 조절하시면 외곽이 밝아지고 높아지면, 낮아지면 외곽이 이렇게 어두워집니다. 테두리가 부분이 어두워지고요. 뭐 midpoint 이 부분도 이제 얼마만큼 그 안쪽 가운데 부분에서 그 어두운 부분 amount 수치로 인해서 얼마만큼 조절이 또 되는지 요거랑 roundness 둥글게 잡아주는 건데 솔직히 이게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잘 그렇게 눈에 띄게 변화되는 모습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느낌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여러분 조절해서 보다 보면은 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눈에 보이실 거예요. 여기 amount 좀 어둡게 들어가서 이렇게 좀 보면은 이런 부분들, 그죠? Roundness를 어떻게 잡아줄 거냐, 자, 페더는 얼마만큼 잡아줄 거냐, 이렇게 조절해 놓고 amount나 그죠? Midpoint나 이런 부분들, 가운데 부분 너비나 이런 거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곽 부분을 살짝 어둡게 잡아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모양 잡고 이 모양을 어떻게 다듬어 줄 건지 해놓고 페더 값을 주시면, 그리고 amount도 얼마만큼 어둡게 줄 건지 페더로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 0으로 갖다 놓고, 처음에는 0으로 갖다 놓고, 그리고 roundness, 요 테두리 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Roundness 요거 얼마만큼 둥글게 해줄 것인지, 이렇게 원형으로 갈 것인지, 그죠? 자, 이렇게 잡아 주신 다음에 midpoint, 요 가운데 둥근 부분을 얼마만큼 크기를 어느 정도 잡아줄 건지, 그 다음에 페더는 이 경계 라인을 가지고 얼마만큼 부드럽게 풀어줄 건지, 그죠? 그리고 amount 색상 또 조절해 주시면 얘는 최종 요 두께, 아니 두께라기보다 요 진하기 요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가운데 시선 처리를 또 가운데로 한 번 더 모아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 부분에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자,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다 들어가졌죠.